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남 태안 안면도에 소재하고 있는 황금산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물건은 충남 태안 안면읍 정당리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토지 총 면적은 3226평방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975평입니다. 평당 20만원의 매물로 나온 물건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본 매매 물건입니다. 본 매매 물건 진입로는 시멘트 포장으로 되어 있으며 시멘트 포장 아래 상수 관로가 묻혀 있습니다. 그리고 본 매매 물건은 모양이 장화 모양으로 되어 있는 물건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본 매매 물건의 모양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매매 물건은 장화 모양 비슷하게 생긴 모양으로 붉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물건이 매매 물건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매매 물건 인근에 있는 위치도입니다. 본 매매 물건 인근에 천수만 바다가 있으며 77번 국도와 삼봉해수욕장, 기지포 해수욕장, 안면해수욕장은 본 매매 물건의 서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 매매 물건은 안면도 동측에 있으므로 천수만 바다를 끼고 있는 물건입니다. 그러면 매매 물건에 대하여 지도를 살펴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매매 물건의 위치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매매 물건은 천수만 쪽 동측에 있으며 인근에는 안면암이 있으며 또한 서측에는 삼봉해수욕장, 기지포 해수욕장, 안면해수욕장 등이 있습니다. 매매 물건은 안면도 동측에 있으며 안면도 가운데로 지나는 77번 국도와 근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러면 매매 물건에서 77번 국도와 해수욕장 등 주요 시설의 거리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매매 물건에서 안면항까지는 500m가 채 안되는 거리며 매매 물건에서 77번 국도와의 거리는 2.4km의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삼봉 해수욕장까지는 5.1km, 기지포 해수욕장까지는 4.5km, 안면 해수욕장까지는 4.3km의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본 매매 물건에서 태안군청까지의 거리는 21km 정도의 거리에 있어 약 차량으로 30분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러면 매매 물건의 동영상과 드론 항공 영상을 살펴보시겠습니다.
1년 365일 동안 우린 멋진 파트너야.
파트너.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렸어 만난 거야.
기다리고 기다려서 우리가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봐도 두근두근 내 가슴은 뛰네. Come on, come on, 더 이상 어떻게 좋아.
1년 365일 동안 우린 멋진 파트너야.
파트너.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려서
기다리고 기다렸어 우리가 만난 거야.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봐도 두근두근 내 가슴은 뛰네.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더 이상 어떻게 좋아. 1년 365일 동안 우린 멋진 파트너야.
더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 그대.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